자, 해가림 시설이 똑같이요. 천 제곱미터가 설치되어 있어요. 똑같이 일 제곱미터당 얼마라고요? 만 원이에요. 원래 저기 일 제곱미터 만 원이라고. 자, 그랬는데 우리가요, 보험 가입 당시에 가입 당시에 경과년수가 삼 년이었어. 삼 년? 삼 년이었어요. 자, 유형은 우리가 유형이라고 표현합니다. 유형은 만약에 목재였어. 목재. 그럼 이때 있잖아요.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을 설정할 수 있겠죠. 그죠? 자, 보험 가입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이라고 해봐. 보험 가입일. 그럼 일형이잖아, 일형. 그죠? 자, 그럼 이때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을 만들 수가 있었죠. 보험 가입 금액은 제조단가액 곱하기 백 퍼센트 마이너스 감가상각률이죠. 그럼 보험 가입 금액 제조단가액. 제조단가액이죠. 그럼 제조단가액이라는 것은 설치 면적 곱하기 일 제곱미터당 설치 비용. 재배 면적. 재배 면적. 내가 천 제곱미터 다 재배 면적이 설치했다고 해봐요. 재배 면적 곱하기 일 제곱미터당. 그럼 제조단가액은 천만 원이죠. 그럼 천만 원 곱하기. 자, 일 마이너스. 너 몇 년 지났니? 자, 삼 년 조건 적었어. 그냥 삼 년 지났어요. 삼 년이 뭐예요? 경과년수. 자, 목재는 일 년에 몇 퍼센트 없어진다고요? 십삼 점 삼삼 퍼센트. 영 점 일삼삼삼. 그러면 결론은 삼 년이니까 삼십구 점 구구 퍼센트 없어진 거죠. 그러면 삼십구 점 구구 퍼센트 없어졌다는 것은 육십 점 일 퍼센트 남았다는 소리죠. 그럼 육십 점 일 퍼센트 나왔으니까 보험 가입 금액이 얼마가 돼요? 육백일만 원이 뭐가 되는 거예요? 보험 가입 금액이 되겠죠. 자, 이렇게 보험 가입해놨다고. 자, 보험 가입해놨는데, 자, 이제 사고가 난 거야. 사고가 났는데요. 언제 사고가 났냐면, 이천이십일 년, 자, 언제? 칠월 팔일 날 뭘로? 태풍으로. 태풍으로 피해가 났어. 자, 태풍으로 피해가 났는데, 얘가요, 지금 현재 면적이 천 제곱미터 설치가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사백 제곱미터가 태풍으로 인해서 전손, 사백이 완전히 파손돼 버렸다고. 그래서 사백 제곱미터가 피해 여행 해가림설이 파손이 된 거야. 그럼 이 사백 제곱미터에 대해서 결론 뭐 해라? 보험금 주세요. 이 논리라고. 그럼 이 계약자는 이 사백 제곱미터를 다시 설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계약자가 손해본 것은 결론 뭐예요? 다시 설치해야 되니까 계약자가 손해본 것은 나 사백 제곱미터에서 손해본 거잖아. 응, 사백 제곱미터 피해봤어. 근데 일 제곱미터에 지금 얼마였다고요? 만 원. 지금 계약자는 얼마 손해본 거예요? 어, 나 사백만 원 손해봤다고. 이 사백만 원 우리는 뭐라고 표현해요? 손해액이라고 하는. 즉 다시 말해서 얘는 일단은 저희가 이제 물론 이 차에 가시면 이렇게 바로 산정하진 않습니다. 저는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지금 현재 우리는 손해 개념이 아니라 이제 피해액이라고 표현합니다. 피해액. 근데 이제 우리가 여러분 방금 그랬잖아요. 우리 해가림서는 시가 개념이니까 이, 이걸 갖다가 사백만 원을 갖다 다 인정할 거냐? 아니면 이걸 가지고 또 감가상각된 금액으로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그 현재 가치로 줘야 되니까. 얘는 재도달가액에 대한 피해액이잖아요. 이걸 다 주진 않겠죠. 그 당시에 시가 돈으로 줘야 되니까. 얘를 갖다 또 감가상각하는 또 이 차에 들어가면 있어요. 우리가 이 과목에서는 이걸 바로 얘를 갖다가 이제 또 계산해내는 방법이 또 있어. 이제 진짜로 계약자가 손해본 게 얼마냐 해가지고 이 감가상각을 시켜가지고 다시 빼요. 이 과목에서는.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쉽게 할게요. 자, 이 피해액이 그냥 그대로 저는 이제 아, 손해액이라고 제가 봐버릴게요. 자, 손해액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손해액이야. 그럼 사백만 원. 그러면 이제 여기 그대로 갖다 공식을 넣게 하면 보험금은 손해액 사백만 원에 대해서 뭘 빼라? 자기 부담금을 빼라. 근데 우리가 인상 같은 경우에 자기 부담비율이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형이 있지만 우리가 이 시설에 있어서 자기 부담금은 달라요. 이 자기 부담금 구하는 공식은 이제 일단 원칙이 얼마냐면 손해액의 십 퍼센트예요. 자기 부담금은 손해액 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최저가 있어요. 최저가. 최저가 십만 원이야. 근데 최대가, 최대가 얼마냐면 백만 원이야. 자기부담금. 일단 원칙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야. 근데 최소가 십만 원, 최대가 백만 원이야. 그럼 예를 들자면, 자, 여기는 지금 손해액이 사백이잖아요. 손해액의 십 퍼센트라겠어. 그러면 손해액이 십 퍼센트니까 사백이 십 퍼센트잖아요. 그럼 여기에 십 퍼센트 하게 되면 얼마가 돼요? 사십만 원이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 부담금이죠. 그러면 이 사십만 원이라는 돈은 이 캡 안에 들어왔지. 최소 십만 원, 최대 백만 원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계약자 같은 경우에는 즉 손해액 사백만 원 마이너스 사십만 원을 공제하고 삼백육십만 원이 이 계약자의 뭐가 되는 거예요? 해가림 시설의 보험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자면 이런 경우 있겠죠. 손해액이 구십만 원이야. 손해액이 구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 손해액이 구십만 원이라는 것은 자기부담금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손해액 십 퍼센트니까 이때는 얼마가 되겠어요? 구만 원이죠. 근데 이 구만 원 안 된다고. 최소가 십만 원이라고. 그럼 이때는 자기부담금이 십만 원 공제해서 계약자한테 얼마가 나간다고요? 팔십만 원이 보험금이 되는 거예요. 또 이런 경우 있죠. 손해액이 천이백만 원이야. 손해액이.
그럼 우리가 손해액의 십 퍼센트니까 이때는 자기부담금이 백이십만 원이겠죠. 근데 이 백이십만 원이라 최맥심이 백만 원이라고. 그럼 이때는 보험금이 천백만 원. 이렇게. 일단 원칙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자기부담금이야. 근데 최저가 십만 원, 최대는 백만 원. 자, 이 내용이 여러분 봐보시면 백육십칠 페이지에서 자, 이 번에 해가림 시설을 일단 구하는 공식은 가번 보상하는 손해로, 즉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금을 해서 우리는 뭐한다? 보험금을 구하더라. 그리고 그 밑에 쭉 내려와서 팔 번 자기부담 비율 및 자기부담금에 있어서 자, 일단 인삼에 대한 자기부담 비율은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형이 있고요. 자, 뒷장을 넘어가 보면 해가림 시설의 자기부담금은 우리가 일 사고당, 즉 사고 시마다 자기부담금을 적용을 하는데 이때 거기 나왔잖아요. 원칙이 손해액의 십 퍼센트로 하되 최소가 십만 원, 최대가 백만 원 범위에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하더라. 지금 제가 설명한 거. 일단은요, 해가림 시설의 자기부담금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로 하되 최소 십만 원, 최대 백만 원. 자, 그 다음에 구 번에 방금 기준 수확량 정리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백육십구 페이지 가보시면 이제 우리는 뭐예요? 보험금까지 정리가 다 된 거야. 자, 일단 정리를 조금 해보면, 아, 우리가 인삼은 연근이라는 용어를 쓰더라. 우리가 이 년근, 삼 년근, 사 년근, 아, 육 년근으로 우리는 홍삼을 드시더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육 년근. 그래서 연근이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가 보험에 가입하는 것은 최소 이 년근 이상부터 보험에 가입하더라. 그리고 우리가 보험은 목적물이 인삼 작물과 해가림시설 작물 두 가지가 보험의 목적물이더라. 이때 보상하는 손해에 있어서 인삼은 특정한 재해만 보상하더라 해서 특정위험 방식으로 보상을 하더라. 근데 해가림시설은 종합입니다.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를 보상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특정 위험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범위, 이렇게 범위를 꼭 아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보험 가입을 합니다. 보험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더라. 봄에 가입하느냐, 가을에 가입하느냐. 봄에 가입하면 우리는 보험 시기는 오월 일일부터 시작하더라. 가을에 가입하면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하더라. 일형, 이형이 있더라. 정리하시고, 그다음 보험 가입금액을 설정하는데 인삼에 대한 보험 가입금액 설정 방식, 해가림 시설에 대한 보험 가입 공식 설정하는 공식이 서로 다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인삼 같은 경우에는 연근별 보상가액 곱하기 재배 면적, 해가림 시설에 대한 보험 가입 금액은 재도달가액 곱하기 일 마이너스 감가 상각률로 해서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을 설정하더라.
자, 사고가 났습니다. 보험금 줘야 됩니다. 보험금 줄 때 우리는 자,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이더라. 자기부담 비율은 우리가 다른 작물처럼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형 중에서 선택하더라. 이때 피해율은 우리가 인삼에서는 기준, 기준 수확량 용어가 나오더라. 원래는 영 점 칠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집은 영 점 삼오밖에 안 나왔어요. 아, 오십 퍼센트 피해구나. 이걸 갖다 우리는 정해진 수확량을 갖다 우리는 기준 수확량이라고 하더라. 각각 연금별로 다르더라. 당연히 그러겠죠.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에 따라서 기준 수확량이 다르더라. 그리고 피해 본 면적에 대해서만 우리는 피해를 산정하기 때문에 뒤에다가 재배 면적분의 피해 면적이 붙더라. 그 다음 이제 해가림 시설의 보험금은 대전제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부담입니다. 자, 당연히 이 손해액은 우리가 감가상각된 걸 적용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냥 저는 그 이 단계까지 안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해서 손해액이 얼마라는 전제 조건을 제가 들었다고 그랬어요. 즉 피해액이 바로 손해액이 되진 않아요. 그냥 감가상각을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공제하더라. 이때 자기부담금이라는 것은 전제 손해액의 십 퍼센트로 하되 최소 십만 원, 최대 백만 원. 자, 아주 새로운 거 우리는 공부를 한 거예요. 정리했어요. 자, 그 다음부터는 백육십구 페이지에 가서 이제 인삼에 보험에 가입하려면 최소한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계약자가 보험에 가입할 수 있니? 지금 그 말이잖아요. 자, 계약 인수 들어가겠습니다. 백육십구 페이지 가보시면 일단 전국 어디나 인삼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보험가입 자격 똑같아요. 저 농업경영체 등록하고 실제로 경작하는 자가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사람. 그 다음 삼 번에 가보시면 금액은 이백만 원 똑같습니다. 금액 이백만 원. 그죠? 자, 그 다음 제일 하단에 가보시면 인수 제한 목적물에 있어서 보험 가입금이 광고 이백이니까 당연히 이백만 원 미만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년근 미만, 아까 우리 했죠. 이 년근 이상이라고 그랬죠. 근데 일형은 육 년근도 보험 가입할 수 있지만 이형은 육 년근은 보험 가입 안 된다고요. 그죠? 그래서 거기 가보시면 이 년근 미만 안 됩니다. 그리고 육 년근 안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원칙은 우리가 인삼은 이 년부터 몇 년까지 가입하는 거예요? 오 년근까지 가입한다고. 다만 우리가 일형에서만 좀 풀어놓은 거예요. 육 년근짜리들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왜냐면 언제까지요? 시월 달에 수확하니까 그럼 그 한시적으로 그 기간까지만 우리가 보험 가입시켜주자 해서 이 육 년근에 대해서는 언제 일형에서 우리가 보험 가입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보험을 언제까지만? 시월 삼십일일까지만 가입시켜준다고요. 그때 수확을 다 해버리니까. 그래서 이 년근 미만 또는 육 년근 이상 원래는 보험 가입할 수 없어요. 다만 직전 연도 인삼 일형 상품에 오 년으로 가입한 농지 하나여 육 년근도 가입시켜주더라 그 말이고요. 자, 백칠십 페이지 가보시면 장뇌삼 보험가입 안 됩니다. 묘삼 안 됩니다. 우리 묘, 묘, 묘목, 아니, 묘, 묘삼. 그 다음에 수경재배 안 됩니다. 우리 말 그대로 어때요? 노지에서 지금 재배하고 있는 인삼이 보험의 목적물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방금 아까 남도 쪽으로 계속 흘러나오는 것은 뭐 때문에? 휴경 때문에 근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나 사 번에 가보시면, 자, 식재년도 기준 과거 십 년 이내 농지, 밭. 이게 노는 몇 년이에요? 육 년. 쉬어야 돼. 휴경해야 돼. 그래서 밭은 십 년, 노는 육 년. 그래서 염류가 많이 지적돼 있기 때문에 지력이 약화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침수 피해 몇 센치였습니까? 십오 센티미터 이상 침수했을 때 그죠? 그래서 최소한 두둑 높이가 몇 센티미터 이상 올라가라? 십오 센티미터 이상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두둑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미만인 농지는 보험에 가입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육 번에 가보시면 보험 가입 이전에 피해가 이미 발생한 농지. 자, 당연히 그러겠죠. 방금 우리 제가 에이씨 들었었잖아요. 천 제곱미터에 일 차 사고가 전년도에 이미 피해를 아까 방금 몇 제곱미터 제가 어, 육, 육, 칠백이라 했나? 뭐 칠백 제곱미터 피해 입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칠백 제곱미터는 어때요? 이미 피해가 있어 버렸죠. 그 칠백 제곱미터는 보험 가입 안 시켜준다고. 이미, 이미 이런 건 피해, 피해가 있어버린 면적이죠. 피해가 있었잖아요. 이런 건 보험 가입 안 시켜주겠지. 이미 피해가 있으니까. 자, 다만 단서조항이 있어. 단 자기 부담 비율 미만의 피해가 발생한 경우이거나, 굉장히 미미한 사고죠. 또는 피해 발생 부분을 전부 수확하고 나머지 농지에 대해서는 보험에 가입시켜주겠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천 제곱미터의 우리 농지야. 근데 일 차 사고, 즉 전년도에, 전년도에 사고가 있었어. 근데 이때 굉장히 경미했다고요. 뭐 백 제곱미터야. 뭐 그리고 피해율이, 피해율이 뭐 한 삼 퍼센트 이 정도. 자기 부담 비율 십 퍼센트야. 그럼 굉장히 피해율 미미하죠. 즉 자기 부담 비율 미만의 사고죠. 이런 경우는 보험 가입시켜줘. 자, 또는, 또는 천 제곱미터 농지에서 자, 육백 제곱미터를 피해를 입었다고. 근데 이 육백 제곱미터 전부 다 수확해버렸어. 그럼 나머지 농지 얼마 남았어요? 사백. 이 사백 제곱미터에 대해서 어떻게 됐다? 보험 가입시켜 주겠다. 왜냐면 인삼이 계속 있으니까 이 사백 제곱미터는. 남은 농지에 대해서는 보험에 가입시켜 주겠다 이거죠. 그래서 얘는 일 년 후에 일 년만 농사가 끝나는 농사가 아니잖아요. 계속 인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원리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자 칠 번, 팔 번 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십 번, 그 다음에 십일 번, 그리고 자 십이 번, 이제 우리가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누구에 대한 거예요? 해가림 시설에 관한 내용이겠죠. 자, 그러면 십일 번 봐봅니다. 아니 십이 번. 농림축산식품부가 고시하는 자, 내재형 인삼재배시설 규격에 맞지 않는 해가림 시설. 내재형이라는 건 뭡니까? 재해 잘 견디는 시설이잖아요. 내재, 재, 재해 견디는 시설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준이 있겠잖아요. 해가림 시설을 어느 기준에 좀 이렇게 설립을 해, 만들어라 라는 그런 기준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재해에 견뎌야 된다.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어때요? 걔가 무너져 버린다던가 이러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내재형실에 적합하지 않으면 안 되더라. 그 다음에 십삼 번에 가보시면 목적물의 소유권에 대한 확인이 불가능한 해가림 시설. 예를 들자면 지금 현재 이것이 해가림 시설이 누구 건지 어쩐 건지 남의 건지 이런 거 목적물의 소유권이 불분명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십사 번에 가보시면 보험 가입 당시에 지금 공사 중이야. 뭐 진짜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공사 중인 시설. 안 되겠죠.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십오 번에 정부에서 보험료 일부를 지원하는 다른 보험 계약에 이미 가입된, 예를 들면 중복보험이죠. 같은 해가림시설 하나를 두고. 예를 들자면 우리 시설 같은 경우 있잖아요. 중복보험. 우리 행안부 있죠. 행정안전부에서 또 이렇게 취급하는 풍수해 보험이라는 게 있어. 풍수해 보험. 풍수해 재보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얘는 어느 관할이냐면 우리 해가 뭐냐, 저 행안부야. 우리 행정안전부. 행안부에서도 우리 주관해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농가들을 위해서 이 풍수해 재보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풍수해 재보험도 우리 국가에서 좀 도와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해가림시설을 풍수해 재보험에 가입해가지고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있는데 또 어디에 이 엔에이치농협 손해보험, 이 농작물 재해보험에 해가림시설에 또 가입하면 이중 지원이잖아요. 이렇게 이중 지원 안 된다는 거, 중복 가입이에요. 이미 정부에서 지원하는 다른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당연히 가입 안 해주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인수 관련 수확량 다시 나왔잖아요. 자, 인수 관련 수확량에서 기준 수확량에서 정의. 인삼 피해율 산정 시 기준이 되는 단위 면적당 수확량으로 연근별로 산정된 설정된 양을 말하다. 산출 방법도 나왔죠. 그리고 이 번, 이제 삼 번에 가보시면 인삼 피해율은 표준을 기준으로 산출하되 점검 결과 우수 또는 불량으로 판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기준 수확량 기준으로 피해율을 산출하더라 그 말 나왔고요. 그래서 거기 오른쪽에 다 표가 있으니까 잠깐 비교 한번 해봐요. 그 백칠십일 페이지에 그 자연재해에서 제가 전 시간에 잠깐 설명했던 거, 자, 똑같은 태풍이라도 한번 봐봅니다. 여기 이제 여기 태풍은 똑같죠. 즉 태풍 주의보 이상이니까. 그럼 오른쪽에 보세요. 우박은 똑같아요. 근데 동상해는 뭡니까? 우리 백칠십일 페이지에 자연재해. 동상해는 우리 인삼에서 보상해야 하나요? 없죠. 얘는 해당이 안 돼. 그 다음에 자, 호우 같은, 같은 호우 개념 봐보세요. 우리 여기서는 물론 호우지만 우리 인삼에서는 거기다 그냥 집중을 붙였어. 집중호우야. 그럼 여기서 호우라는 것은 평균적인 강우량 이상이에요. 근데 우리 집중호우에서는 뭐예요? 최소한 호우주의보 이상이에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누적 강수량이 팔십 밀리미터 이상. 이런 조건이 반드시 충족돼야 돼. 왜? 특정위험 보장이니까. 자, 그 다음에 강풍 봐보세요. 여기는 강풍도 그냥 강한 바람 또는 돌풍이야. 근데 우리 방금 특정위험 보장 발생할 때는 강풍은 초당 십사 미터 이상이 조건을 충족을 해줘야 돼요. 반드시. 그리고 자, 한해 여기는 그냥 가뭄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우리는 거기서 폭염이고, 그 다음 냉해. 여기서도 냉해는 뭡니까? 그냥 생육의 지장을 초래할 정도의 찬기온이야. 근데 우리 인삼에서 냉해는 최저기온 몇 도? 영 점 오 도씨 이하야.
영 점 오 도씨 이하의 찬기온이야. 그 기온이 딱 정해졌다고. 자, 그 다음에 조해, 없, 조해 없죠? 그 다음에 설해를 갖다 우리는 거기서는 폭설로 하는 거예요. 그럼 폭설도 우리가 보상하는 손해가 여기서는 지금 설해가 뭡니까? 그냥 눈으로 인한 거잖아요. 눈으로. 근데 우리는 이제 폭설로 해가지고 대설주의보급 이상 또는 이십사 시간 신적설량이 오 센티미터 이상. 그 다음 폭염 봐보세요. 여기도 폭염 뭡니까? 매우 심한 더위잖아. 근데 인삼에서 폭염 뭐예요? 삼십 도씨 이상이 몇, 며칠? 칠 일 이상 지속돼야 돼요. 그때 피해가 발생을 해야지 어땠나? 보상을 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봐보시면 이렇게 이 종합위험 보장일 때의 자연재해 어떤 개념과 특정위험일 때의 우리 자연재해 개념은 좀 달라져. 근데 여러분이 출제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출제자라고 생각할 때 훨씬 더 암기할 게 많은 걸 쪽으로 이렇게 포커스를 맞출 거 아니에요? 그러겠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인삼 쪽에 이 작물에 대해서는 시험에 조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우리 칠 회 때 시험이 엄청 쉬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안 나왔어. 아직 시험에 안 나왔어. 인삼 그 보상하는 손에 대해서. 그래서 꼭 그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리하시고. 그래서 자, 인삼 여기까지 했고요. 좀 시간이 애매한데 차라리 잠깐 쉬었다가 제가 이제 다른 쪽 작물 보도록 할게요. 우리 온해시설 바로 볼 거예요.